이번 버전 픽률표임. 방금 제가 말했듯이 느비, 푸리나 빼고는 뭐 라이덴 쓰긴 썼구나 이번 거. 그 감전 때문에 쓰는 거지 이번 거 전반부. 근데 감전 때문에 쓰는 거라서 이거는 뭐 번개 쪽 애들은 그냥 그러려니 하는데 뭐 이런 애들은 뭐 그냥 사실상 다 하늘나라 갔다 보면 되고. 환훈 팔. 이번에 스커크 같은 경우에는 뭐 딱히 접대 몬스터가 없어서 내려갈 만하긴 한데 스커크는 이건 뭐 그러려니 하긴 함. 충격적인 건 이거지. 여기서 나름 그래도 십 퍼센트대는 나름 소화하던 애들인데 다 사라짐. 보면서 드는 생각은 그냥 뭘까 이, 이 기분 하면서 다 나타야. 나타랑 느프 정도 살아남았다고 보면 됨. 라이덴은 솔직히 감전접대 빠지는 순간 라이덴도 십 퍼센트대까지 갈 거야 내가 볼 때. 딜이 너무 약해. 요즘 기준에선 딜이 일단 세야 돼가지고 나이다 구 퍼센트를 보는 날이 내가, 내가 올 줄은 상상도 못했음. <laughs> 나이다 구 퍼센트, 종려 십일 점 삼. 요지부동의 육십, 칠십 퍼센트의 픽률을 보여주던 종려가 <laughs> 십일 점 삼. 안 쓴다는 소리야 이거 사실상. 이 십일, 십 대는요 거의 안 쓴다 보시면 돼요. 그나마 이제 쓰는 애가 카즈하, 야라는 뭐 간간히 쓰긴 하지. 야라는 나타 캐릭 위주로만 거의 살아남았고, 라이오슬리는 이거 얘는 보율 대비 픽률이라 보율 갖고 있는 사람들은 최대한 쓰려고 하긴 하는 건데 전체 유저 수로 따지면은 한 오 퍼센트 미만일걸 아마. 요즘은 이제 너무 강해져가지고 바위 하나도 없어요. 내가 방금 바위 죽었다고 했잖아. 육 퍼센트 안에 드는 게 단 한 개도 없어요 바위가. <laughs> 얘는 바위 아닙니다. 인연은 바위 코스프레 하는 년이고, 인연 빼고 바위 뭐 들어가는 년이 없음. 바위는 어디에 있는가? 여기서 다 나란히 손잡고 있습니다. 이렇게 바위는 이제 아예 구제가 불가능한 수준이 아닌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딜컷이 높아지는 것도 있긴 한데 내 생각이지만 난 얘가 분기점인 것 같아. 얘가 데미지가 너무 말도 안 되게 나와가지고 얘 이후로 나오는 메인 딜러들은 다 얘급 아니면 안 팔리거든 지금. 마비카를 너무 강하게 만든 게 문제인 것 같기는 해 내 생각으로는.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은 이게 느베트 얘기 나올 만한데 느베트는 디피에스가 난 엄청 강력하다고 생각하진 않거든요 디피에스가. 근데 마비카는 순수 디피에스가 너무 강해. 얘를 능가할 방법이 없음. 조금만 접대받아도 그냥 데미지가 뭐 백오십만. 얘도 같은 맥락이야. 스커크도. 스커크도 얼음 딜러 중에서는 너무 강하게 나와버렸지. 뭐 예를 들어서 아를레키노랑 비교한다고 하면은 둘이 동, 똑같이 명함 전문하고 비교를 하면은 난 솔직히 스커크가 더 세다고 생각하거든요 솔직하게. 얘 푸리나도 받아먹고 그 다음에 원소 반응이 없는데 그 딜인 거니까. 원소 반응이 조건도 없어.
사실상 이 덱에 뭐 조건이 뭐가 있냐? 그냥 에스코피에 깔아놓고 얘 깔아놓고 두 개 설치기 깔고 얘 장판 깔고 딜만 하면 돼. 그 어떠한 것도 신경 안 써도 돼. 근데 아를레키노는 베넷 장판 같은 거 쓴다고 하면 뭐 베넷 장판 같은 거 신경 써야 되고 이것저것 신경 써야 될 게 많지. 훨씬 조건이 훨씬 낮은데 데미지가 왜 그렇게 센가? 얘 때문이야 내가 볼 때. 마비카 이거 너무 욕심을 많이 냈어. 분기점이에요. 너무 강하게 만들어버렸어. 그러니까 마비카를 메인 딜러로 만들어버린 그 순간부터 메인 딜러들의 퍼포먼스가 다 날아갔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야, 솔직하게 말해서. 처음 했을 때는 아 그래도 원소 반응 위주니까 뭐 어떻게 되겠지 했는데 쓰다, 쓰다 보면은 그냥 그런 느낌이 많이 듦. 얘를 메인 딜러로 만들면 안 돼, 아무리 생각을 해도. 그래야지 이게 차차 애들 조금씩 조금씩 맞춰나가면서 이렇게 딜 조정을 하고 하는데 얘가 기준점이 돼버리니까 모든 것에 답이 없음. 이제 마비카보다 약하면은 아예 안 뽑을걸? 뭐 아니면은 근사값이라도 나와야 돼. 이게 충격적인 거는 다들 그 기억나나? 골렘 군단장 있잖아. 골렘 군단장 같은 경우에는 바위 접대 몬스터로 나온 건 줄 알았는데 웬걸? 쉴드 까고 마비카로 잡으면 되네. 그 골렘 군단장 어려운 거 나왔을 때 있잖아. 백팔십 초 안에 잡는 거. 그때 거의 없었어. 나는 바위 접대 몬스터 나오길래 야, 내 드디어 바위 덱을 써보겠구나 했는데 나비 하나 이 토로 치는 거보다 마비카가 훨씬 압도적으로 빨랐어. 그냥 종려 천성이랑 이 쓰고 마비카로 패면은 쉴드 짜라라랑 날아가면서 이제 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 딱 두 번 쓰면은 그대로 하늘나라. 그래서 이제 얘가 기준점일 거예요. 이제 뭐 기믹으로 딜을 넣게 하고 뭐 이런 건 알겠는데 디피에스 값이 얘가 이제 기준이야. 그래서 구캐릭이 지금 많이 힘들어질 겁니다. 앞으로 더 힘들어질 거임. 지금이 이 정도라 뭐 얘기 나오는 거지 뭐. 이제 구캐릭 메인 딜러는 진짜 이 픽률 때도 지키기 힘들 거라고 생각을 함. 나의 생각으로는 딱 육 점 삼쯤 되면은 여기에 지금 메인 딜러라고 조금 그나마 표기라도 돼 있는 애들 아마 다 사라질 거예요. 마비카를 서브 딜러나 서포터로 냈어야 됐는데 기준을 한 얘 정도까지 잡는 건 그래도 견딜만 했거든. 이게 마비카 씨트리라는 덱은 <laughs> 진짜 손을 잘못 대도 한참 잘못됐다고 생각은 함 나는. 그 좋다고 하는 아를레키노 이십칠 점 육. 느비에트 나왔을 때 당시에 거의 양대산맥이었는데 느비에트는 그냥 편안함이 일단 넘사벽이라 아를레키노도 이거 언제까지 지킬 수 있을지 난 잘 모르겠어. 지금 내가 갖고 있는 애들 그냥 솔직하게 얘기를 해주면은 제가 전에도 한번 얘기했는데 내가 쓴 돈 이제 의미 없어. 신규로 시작해가지고 리세계 시작한 다음에 대충 한 세 개 들고 오고 리세로, 리세계로 거기다 초에 털고 과금 조금 더 하는 게 네 계정이랑 똑같아. 이제 성유물 구 캐릭으로 백날 깎아봤자 근사값도 못 가요. 이제 근사값도. 옛날에는 그래도 조금씩 깎아가지고 뭐 신규 캐릭터 어떻게 비벼보고 이런 그런 게 있긴 했는데 이제는 그냥 신규 캐릭터 몰빵하는 게 훨씬 나아. 제가 지맥제압전 저번에 좀 얘기했던 거랑 연동되긴 하는데 지맥지압전이 더 빨리 나왔어야 됐다고 했던 이유가 뭐가 있냐면은 할배들이 이제 힘이 없어요. 힘이. 뭔 말이냐면은 우리가 한참 대가리 깨졌을 때 지맥지압전이 나왔으면은 그때 기준으로 밸런스 잡으면서 내면은 괜찮거든. 과금 여력이 그렇게까지 되지가 않아. 할배들이. 대가리가 다 봉합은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이성을 유지하면서 적당히 뽑을 것만 뽑기 때문에 그때만큼 힘을 내줄 수가 없어 할배들이. 그래서 뭐 슬프죠. 그래도 호두는 나는 한 십오 퍼센트 미만 가는 거 나 지금 처음 보는 거 같은데? 얘 십오 밑으로 가는 거 나 처음 보는 거 같아 원신하면서. 그러니까 이게 예를 들어 스메르 때 지맥지압전 나왔어 봐. 아 뭐 풀 접대하든 말든 알바야. <laughs> 다 뽑을 텐데 어차피. 그때는 다들 기억하고 있을 거 아니야. 이 대가리가 깨지면 옆에서 뽑지 말라고 해도 뽑아. 다 뽑아 그냥. 근데 이제 머리도 많이 봉합됐고 이제 할배들은 돈 더 이상 막 무한대로 뽑기에는 너무 부담되는 상황이고, 그때 당시엔 그게 됐다고. 누가 뽑지 말래? 어? 꼬우면 뽑든가. 뭐 언제까지 얘네들이 해먹어야 돼요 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누군가는, 그쵸? 오래된 애들이 어? 언제까지 해먹을 거예요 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원신의 최고 메리트는 이런 애들이 오래 해먹으면서 이제 신규 캐릭터 조금씩 조금씩 하나둘씩 치고 들어오면서 그렇게 하는 맛이 있었는데, 원래 나선은 접대가 있었어요. 옛날부터. 옛날부터 접대가 있었는데 접대고 자시고 이건 뭐 지맥지압전 개선할 거면은 개선을 빨리빨리 했으면 좋겠는데 개선을 안 들어오니까 딱히 뭐 가챠 게임이 원래 그렇기는 해요. 구캐릭이 죽고 신규 캐릭터가 이제 픽률 떡상하고 이게 되는데 문제는 이게 한두 푼이 아니라는 거지. 여기에 들여왔던 애정, 사랑 이런 것들이 다 있으니까 누가 나한테 이런 태클을 걸 수도 있을 거라 생각은 하거든요. 막 내가 이제 다캐릭 어, 쓰지도 않을 거 왜 뽑았냐 막 이러면서 얘기했던 거 막 태클 걸 사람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안 쓸 걸 뽑, 뽑지 말라고 하는 거랑 다캐릭은 다른 거임. 제가 옛날에 상담했던 거 분명히 누군가 생각을 할 수도 있거든요. 이거 왜 뽑았어 이러는 거. 근데 쓰지도 않을 걸 뽑는 거랑 다캐릭은 진짜 완전 다른 거거든요. 근데 이젠 다캐릭이 확실히 메리트가 있지. 다캐릭이 지금 갑자기 기조를 틀어버려가지고 이게 원신은 한 이 돌쯤만 해도 진짜 큰맘 먹고 하는 거거든. 엄청 진짜 큰맘 먹고 하는 건데 여기서 이제 이 돌 돼 있을 만한 캐릭터들 얘기하라고 하면 푸리나, 라이덴, 아를레키노 옛날 캐릭터 기준이에요. 신규 캐릭터 말고 뭐 호두는 일 돌일 거고 이런 것들도 다 이제 유저들의 그런 것들인데 어, 솔직히 엄근진 빨면은 이네파 명함 전무가 내 사 돌 얘보다 세. 내 사 돌 미코보다 세다고. 달감전은 심지어 범위야. 얘는 단일인데 일 대일인데 나 심지어 지금 이네파 전무가 없어. 달감전이 일만 사천하고 사만 뜨거든요. 이렇게 플러스 합쳐가지고. 근데 이 야에미코 지금 일 틱에 한 삼만 뜨나 내꺼? 근데 이게 명함 전무다. 그러면 뭐 내 계정 이제 의미가 없어. 당연한 거라면 당연한 거겠지만 이제 플린스 같은 거 나와가지고 뭐 원수 폭발 한번 휘둘러 주면은 엄청나겠지. 이제 이 여론을 한 방에 박살낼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육 점 영 때 대략 삼 개월 주기로 나라 하나씩 리메이크. 그러면 괜찮아. 나라 하나씩 캐릭터 오성들 전부 리메이크 해주겠다. 그러면 뭐 오케이. 네, 그럴 리는 없겠지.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냐고 물어보면은 아마 이렇게 될 거예요. 여기서 여기까지 나타 노드크라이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있는 애들 거의 대부분 다 사라질 거예요. 지금 여기 A쯤 있는 애들 한 칸 내려와가지고 픽률 한 십 퍼센트대까지 내려올 수도 있어요. 나는 이, 이때가 언제일 것 같냐고 물어보면은 육 점 사. 육 점 사쯤 되면은 다 내려올 거라고 생각을 함. 불은 일단 앨리스가 예약돼 있어서 앨리스 육 점 사쯤 되면은 아마 픽률표가 이제 쫘라라락 위아래 이제 다 바뀔 것 같음. 육 점 영 됐을 땐 별로 티 안 날 거예요. 육 점 영 됐을 땐 이거 변동 막 와리가리 하면서 다시 위로 올라올 애들도 많거든요. 근데 이제 육 점 영 이후 육 점 사가 딱 되면은 노드크라이 접대, 나타 접대 이렇게 딱 두 개로 해가지고 아주 그냥 화골경에 가겠지. 가버렸!